어제 토종돌고래 상괭이가 매년 수천 마리씩 죽은 채 발견되고 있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대부분 먹이를 쫓다가 어망에 걸려 빠져나오지 못해 죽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멸종위기종인 상괭이를 살리기 위한 대안은 없는 걸까요? 이재곤 기자입니다.
토종 돌고래인 상괭이 사체가 하루에 삼십여 개씩 발견되고 있는 만큼 개체수도 빠르게 줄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오 년 삼만 육천여 마리였던 국내 상괭이 수는 불과 육 년 만인 지난 이천십일 년 육십 퍼센트가 넘게 줄어 만 삼천여 마리가 됐습니다. 이처럼 상괭이 수가 급속도로 줄어든 가장 큰 이유는 서해안에 분포되어 있는 주머니 형태의 어망인 안강망 때문입니다. 포유류인 상괭이가 새우 등 먹이를 쫓다가 안강망에 갇히다 보니 물 밖으로 나와 숨을 쉬지 못해 죽음을 맞습니다. 국내 연구진은 어망에 걸린 상괭이가 빠져나올 수 있는 별도의 탈출망을 설치해야 한다고 설명합니다.
크기가 작은 고기들은 그 그물 사이로 통과해서 어획이 되지만 큰 동물들은 어획이 되지 않고 중간에 빠져나오도록 만들어 놓은 장치입니다.
어민들의 협조도 절실합니다. 현장에서 탈출망을 사용하려면 어민들이 직접 나서줘야 하기 때문입니다. 또 그물에 걸린 상괭이를 어민들이 발견 즉시 신고해야 골든타임을 지켜 살릴 수 있습니다. 상괭이 감소 추세가 이대로 지속되면 멸종할지도 모르는 상황. 지자체와 어민들의 적극적인 협조로 국내 토종 돌고래 상괭이를 지켜내야 합니다. 티제이비 이재곤입니다.